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수업 시간은 2018년 제1회 전기산업기사, 전기공사산업기사 공통문제예요. 자, 과목은 회로이론. 자, 1번 문제. 1번 문제는 아주 평이한 문제죠. 지금 R이 50ohm이고 인덕턴스는 200mH의 직렬회로. 지금 문제 주인 회로가 R, 그 다음에 인덕턴스 L의 직렬회로다. 자, 문제에서 지금 역률 구하랬으니까 이렇게 정리해 줘야죠. R과 X의 직렬회로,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이 R과 X의 병렬회로. R과 X의 직렬일 때와 병렬일 때 역률 구하는 식이 약간 틀려요. 직렬일 때 역률 구하는 식은 루트의 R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 병렬일 때도 코사인 세타 equal 루트의 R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 분모는 똑같은데 단지 차이가 뭐냐? R과 X의 직렬일 때는 저항 R이 분자고, R과 X 병렬일 때는 리액턴스 X가 분자고, R과 X의 직렬과 R과 X 병렬일 때 요 식의 차이점을 분명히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요 문제 풀 때 R은 50ohm이지만 인덕턴스 L은 200mH죠. 근데 여기다 대입하려면 리액턴스 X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첫 번째 리액턴스 X부터, 리액턴스 X는 2파이 FL. 자, 여기다 대입하게 되면 2파이 주파수 F가 문제에서 50Hz예요. 60Hz 아니에요. 자, 인덕턴스 L은 200mH, 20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따라서 우리가 이걸 계산하면 몇 나오냐면 리액턴스가 62.83옴 정도 나올 거야. 일단 첫 번째 리액턴스 X부터 먼저 구해야 되고, 자, 따라서 역률 코사인 세타는 문제 분명히 R과 L의 직렬 회로죠. 요식을 써야 돼요. 코사인 세타는 루트의 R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분의 R. 자, 여기다 대입하게 되면 R은 지금 50ohm이고 루트의 R 50의 제곱 X 위에 계산한 61.83. 따라서 이거 계산하면 역률이 몇 나오냐면 0.623 나와. 0.623이라는 얘기는 무슨 뜻이에요? 62.3%의 역률이 발생했다는 얘기죠. 따라서 최종 정답은 60.3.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는요. 2번 문제는 지금 삼상회로예요. 삼상회로인데 지금 여러분들이 딱 요 문제 조건에서 주의할 점이 요 안의 저항, 요 안의 저항 세 개는 델타 결선이죠. 요 안의 저항은 지금 델타 결선이 분명히. 근데 요 바깥에 있는 저항은요. 바깥에 있는 저항은 이거는 Y 결선이에요. 따라서 요 바깥에 있는 저항은 Y 결선이다. 그러면 이 문제는요. 이 회로 그대로 있는 상태는 절대로 문제 못 풀게 돼 있어요. Y 결선과 델타 결선은 합성되어 있을 때는요. 절대 문제 풀이가 안 돼요. 자, 그러면 지금 문제가 지금 요 전류가 뭐죠? 요게 지금 선에 흐르는 전류잖아요. 지금 문제가 선전류 구하는 거야. 그러면 선전류 구하기 전에 제가 좀 전에 설명했던 것처럼 바깥에 있는 저항은 Y결선이고 요 내부에 있는 저항은 델타 결선이란 말이야. 그러면 결선 방식이 안 맞잖아요. 그러면 Y를 델타로 고쳐도 되고 델타를 Y로 고쳐도 돼. 그건 푸는 사람 마음이에요. 근데 통상적으로 이런 삼상회로는요, 문제풀이가 쉬운 방법이 안에 있는 델타 결선을 Y결선으로 변환하는 게 훨씬 더 문제풀이가 훨씬 쉬워져요. 자, 그러면 델타 결선을 Y결선으로 바꿔보자고요. 요 안에 있는 저항 세 개를 갖다가 델타 결선을 Y결선 바꾼다는 얘기거든요. 자, 델타 결선을 세 개의 저항을 Y결선으로 바꾸는 거야. 이런 식으로 바꾸는데 요 각각의 저항 R이 그대로 값이 변하지 않고 바뀌는지는 않죠. 델타에서 Y로 바뀔 때 저항값이 뭐가 되죠? 전부 다 3분의 1로 줄잖아요. 즉 델타에서 Y로 결선 바꿀 때 저항 R은 3분의 1로 감소한다. 이거 반드시 알아두시고요. 그러면 요 세 개 저항은 전부 다 3분의 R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 다음에 요 바깥의 저항이 여기에 직렬로 계속 Y결선식으로 있잖아요. 그럼 요 부분 그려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그려지겠죠. 요걸 안 바꿨어요. R이고 여기도 얘가 R이 되는 거고 얘도 저항값이 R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제가 뭐부터 해결한 거예요? 일단 안에 있는 델타 결선을 Y결선으로 바꾼 거거든요, 지금. 자, 이렇게 바꿔놓고 생각해야 돼요. 그랬을 때 요 전압은 뭐요? 이 전압은 지금 선과 선 사이 전압이죠. 선간전압이에요. 즉, 요 선간전압이라는 얘기거든. 그 다음에 문제에서는 요 전류 I 값을 구하는 거야. 그죠? 자, 그러면 삼상회로니까 자, 이거 보세요. 3분의 R하고 요 R하고 무슨 연결? 직렬 연결. 자, 좀 더 보기 편하게 직렬로 묶어버릴까요? 그러면 요 두 개의 저항은 R하고 3분의 R, R 플러스 3분의 R이거든요. 그럼 얘는 3분의 3R에 3분의 R이잖아. 그럼 몇 몇이요? 3분의 4R이 된다는 얘기죠. 따라서 얘는 3분의 4R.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3분의 4R. 얘도 역시 3분의 4R이 되겠죠. 이 상태에서 지금 선간전압이 문제 주어진 게 2거든요. 근데 요 한 상당 3분의 4R에 대해서 선전류 I, 그러면 이 상전압에 대해서 생각하면 뭐가 돼요? 선간전압은 상전압의 루트 3분의 2다. 따라서 최종답 I는, 즉 선전류 I는 R분의 상전압 VP가 되는 거고, 지금 R은요. 지금 R은 제가 3분의 4R이라고 찾았고, 상전압은요, 루트 3분의 2가 되는 거죠. 따라서 정리해보면 분모는 4R이 남고 분자는요, 요 3하고 루트 3하고 약분되겠죠. 따라서 어떻게 돼요? 루트 3의 2가 되더라. 따라서 최종답은 4R분의 루트 3, 2. 자, 그러면 여기다 대입해 보세요. 4R분의 루트 3, 2니까 I는 선전류 IL은 지금 4R분의 루트 3의 2니까 여기다 대입해 보면 4 곱하기 지금 저항이 몇이에요? 저항이 3옴이고 루트 3 곱하기 지금 선간전압이 60V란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은 요것만 계산해 보면 되겠죠. 이걸 계산하면 몇 나오냐면 8.66인가? 제가 계산할 때 8.66 나왔어요. 정답은 1번에 8.66. 자, 요 2번 문제도 내용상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문제도 반드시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 보시고.